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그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요, 자, 수열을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좀 애매한 그런 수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1이 있고요. 자, 두 번째 2가 있고, 그 다음에 자, 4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항은 과연 무엇일 것인가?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만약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제를 낸다면 여러분들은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의견이 상당히 분분할 것 같은데요. 자, 이거 그 혹시 등비수열 아닌가? 자, 곱하기 2식에서 1에다가 2 곱하면 2가 되고 2에다 또 2 곱하면 4가 되니까 이것도 그러면은 4에다가 2를 곱해서 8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뭐 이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 1 더한 거 아니냐? 자, 그러면 여기 2 더했으니까 여기는 자, 3을 더해서 7이라고 하는 게 맞다 라고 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자, 그런 학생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선생님이 만약에요, 자, 1과 2, 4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써놨을 때 여러분들이 그 어떤 수열인지 파악하기가 어떻다? 굉장히 어렵다. 그러면 처음에 이제 그 수열을 갖다가 제시한 사람이 자신의 그 의도를 정확하게 만약에 그 다음에 표현을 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결과적으로 뭐냐면은요, 이렇게 숫자를 직접 나열하는 방식으로 그 수열을 갖다가 표현을 하게 되면 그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그 맨 처음에 제시했던 사람의 의도대로 자, 그 내용이 전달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수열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게 자, 표현하는 걸까요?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이 바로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열을 그 제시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살펴봤듯이 수를 직접 이렇게 나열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자, 그 방법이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문제를 전혀 생기게 하지 않는 자, 그런 방법이 있는데, 자, 그게 바로 이런 방식입니다. 우선은 첫째 항을 알려줍니다. 우선은 첫째 항을 알려줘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그 수열을 갖다가 우리가 생각한다 그러면, 자, 1, 그 다음에, 자, 1, 그 다음에 2, 4, 뭐 이렇게 쭉 진행되는 수열이다. 그런데 만약에 처음에 이제 전달하는 의사가 첫 번째는 1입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는 이렇게 첫째 항을 알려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를 알려주느냐? 우리가 수열을 이렇게 쭉 나타낼 때 보면 첫째 항이 있고 둘째 항이 있고 그 다음에 셋째 항이 있고 쭉 이렇게 가다 보면 n번째 항도 있고요. 자, n번째 다음은 a n 플러스 1번째 항일 거예요. 그래서 n 플러스 1번째 항입니다. 그럼 이렇게 표현이 될 텐데 요 두 항은요, 요 두 항은 서로 연속하는 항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 항 다음에 요 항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연속하는 두 항 사이에 뭐를 알려준다? 관계식만 알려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줄 거냐면, 야, n 플러스 1번째 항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자, n번째 항에다가 2를 곱해서 만들어 라고 첫 번째 첫째 항 주고요. 자, 두 번째 연속하는 두 항 사이에 그 관계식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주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 다음 숫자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야, 세 번째 항이 4였으니까, 세 번째 항이 4였으니까 거기다 2를 곱해서 만들래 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8이라고 정확하게 그 수열을 자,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첫째 항 알려주고요. 자, 연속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통해서 수열을 알려주는 거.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만약에 알려주면요, 절대 우리가 처음에 봤듯이 자, 그런 오해의 소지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자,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방금 전에 그 첫째 항 알려주고요. 자, 첫째 항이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자, 연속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이렇게 알려주기만 하면 이 두 가지 내용만으로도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인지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바로 뭡니까? 이 두 번째 있는 이 식이죠. 이 식을 갖다가 우리가 자, 뭐라고 하느냐면은 자, 점화식이라고 합니다. 점화식. 그 수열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생성 원리를 갖다가 정확하게 우리한테 자, 전달해주는 그런 아주 굉장히 의미 있는 자, 그런 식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식은 자, 점화식이다. 여러분들이 거꾸로 이야기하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점화식만 딱 보면 어때요? 그 수열이 무슨 수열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자, 그런 눈은 더 이렇게 그 수열을 바라보는 그 눈은 점점 더 이렇게 밝아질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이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 이 수학적 수열의 귀납적 정의 같은 경우는요, 자, 2시간에 걸쳐서 여러분들 자, 공부를 할 텐데, 이번 시간이 첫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이 첫째 시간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 이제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연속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점화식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 점화식의 종류가 한 열 몇 가지가 넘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그 열 몇 가지가 넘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자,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 하나하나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과 선생님이 같이 살펴볼 그런 점화식 5가지가 먼저 있거든요. 이 5가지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자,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자, 하시면 됩니다. 오늘 특히나 여러분들 걱정 없이 공부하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만 조금 긴장해서 자, 공부해 주시면 큰 무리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번 시간에 기본 점화식에 대한 내용을 자, 살펴볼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 점화식을 공부할 때 기본이 되는 다섯 가지 아주 기초가 되는 자, 그런 점화식이에요. 자, 그럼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요. 자, 여러분들이 그 AN 플러스 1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뺐어요. N번째 항을 뺐는데 어떤 특정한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럼 이거는요, 자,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 연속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한테 준 거니까 이건 점화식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준 겁니다. 그러면 이 점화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자, 무엇을 느낄 수 있나요? 어? 뒤에 있는 항에서 앞에 있는 항을 뺐더니 숫자가 나와? 그러면은 이게 바로 뭡니까? 등차 수열이죠? 자, 그때 그 숫자가 바로 뭐였습니까? 공차였죠. 이렇게 뒤에 있는 항에서 앞에 있는 항을 뺐을 때 어떤 일정한 숫자가 그 반복해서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틀림없이 여러분들 등차 수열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식을 딱 보면은요, 아, 이건 공차고 이건 등차 수열이야 라고 여러분들이 자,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기본 점화식 여러분들 첫 번째예요. 정말 쉽죠? 별거 아니죠? 자, 탁 보고 그냥 여러분들 탁 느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두 번째, 아, 여기서 여러분들 그러면, 자, 등차 수열의, 여러분들 이렇게 점화식을 딱 주고요. 여러분들한테 가차없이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문제마다. 자, 그 문제가 바로 뭐냐면, 일반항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등차 수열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일반항 구하는 방법을 까먹은 건 아니겠죠? 자, 까먹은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자, 공식 상기시켜드립니다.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요. 자, 첫째 항에다가 n-1d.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일반항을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항과 이 점화식을 주는 거라고 했으니까요. 자, 첫째 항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이때 이 d가 공차니까 갖다가 딱 쓰면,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순식간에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첫 번째 점화식이었고요. 자, 두 번째 점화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N 플러스 1번째 항을 갖다가 n번째 항으로 나누었더니 어떤 일정한 수가 나와요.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얘가 바로 뭡니까? 얘가 바로 공비 아닙니까? 그죠? 오, 이거 등비수열이네 라고 여러분들 자, 생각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구하나요? 등비수열의 일반항. 자, 첫째 항 주어질 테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수가 바로 공비입니다. 자, 그러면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또 여러분들이 점화식을 통해서 일반항을 깔끔하게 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두 가지의 자, 이런 점화식을 자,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점화식은요, 꼭 이렇게만 주어질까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AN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키면요, AN 플러스 1은 자, AN 플러스 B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거나 이거나 마찬가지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주어지라는 법이 없고요. AN 플러스 1은 양쪽에다가 AN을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얼 곱하기 자, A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점화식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지든 이렇게 주어지든 이거는 등차 수열인 거고요. 이렇게 주어지든 이렇게 주어지든 등비 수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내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두 개는 자, 등차 등비는 워낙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자, 큰 문제 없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식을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세 번째 식은 좀 특이한데요. 자, 항이 세 개가 나왔습니다. UAN이라는 항이 있고요. 요거 바로 뒤에 있는 항이 뭐냐면 AN 플러스 1이겠죠. 그럼 요거 바로 뒤에 있는 항은 AN 플러스 1일 겁니다. 이게 연속하는 세 항이에요. 일반적으로 점화식은 연속하는 두 항을 가지고 그 관계식을 알려주지만 이렇게 세 개인 경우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 식을 가만히 보니까요. 가운데 거의 두 배에다가 가운데 거의 두 배가요. 양쪽에 있는 거의 합과 같대요. 응? 그럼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AN 플러스 1번째 항을 이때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등차중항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자, 이 수열은 틀림없이 무슨 수열이다? 등차 수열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점화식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이거를 갖다가 식을 변형시켜서 자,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나오든 여러분들이 자, 등차 수열이라는 것만 알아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자, 네 번째를 보시면은요. 자, 네 번째를 보시면 자, 가운데 거의 제곱을 했더니 가운데 항의 제곱을 했더니 양쪽에 있는 두 항의 곱과 같았대요. 이거 등비중항 아닙니까? 틀림없네요. 등비수열이에요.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네 번째 거를 보니까요. 자, 세 번째, 네 번째는요. 자, 얘는 등차 수열, 얘는 등비 수열이니까. 자, 1, 2번과 같이 1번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섯 번째를 딱 봤더니 이건 뭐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죠? 이상하게 생겼어요. AN이 있고요. 자, AN 플러스 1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N 플러스 2가 있습니다. 자, 그랬는데 이거를 역수로 만들었네요. AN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AN 플러스 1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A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가운데 거, 역수의 가운데 거의 두 배가 양쪽에 있는 거의 합과 같다? 이게 바로 뭡니까? 역수의 얘가 등차중항이죠. 자, 그러면 원래의 수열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습니까? 조화수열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이거는 자, 조화수열의 점화식이었다고 합니다. 뭔가 좀 분수가 나오고 막 분모에 들어가고 뭔가 좀 알아볼 수 없고 정신 하나도 없고 이렇게 하면은 거의 대부분 자, 조화수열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같이 자, 몇 가지를 살펴봤습니까? 5가지 점화식을 살펴봤어요. 이 점화식이라는 것은요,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이미 그 공부를 했던 등차 수열, 등비 수열 또는 조화 수열을 가지고 아주 기본적인 그런 그 수열의 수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5가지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가르쳐드릴 그 5가지가 조금 이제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이 5가지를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그렇게 큰 무리 안 따를 겁니다. 이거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요 지금 5번째 조화수열이라고 했는데, 자, 조화수열의 일반항 여러분들 어떻게 구하는지 자, 기억하시고 계신 거죠? 자, 조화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구합니까? 일반항조차도 역수로 만들어지고요. 자, 첫째 항도 역수로 되고요. 자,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조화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자, 요거 여러분들 자, 기억하시면서 자, 이제 밑에 있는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AN의 일반항을 구해라 라고 했네요. 자, 일반항을 구해라. 자, 딱 봤더니요. 첫째 항은 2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점화식을 딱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n 플러스 1번째 항을 구하는데 n번째 항에다 3을 더해서 만들었어요. 무슨 수열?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만약에 등차 수열 이렇게 했었다면, 자, 여러분들은 점화식을 보는 자, 눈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이제. 자, 그러면 일반항 어떻게 구합니까? 등차 수열이니까 첫째 항 플러스 자, n-1 공차 3이 되죠. 자, 그러면 이거 정리하시면 자, 3n-3 그러면 3n-1이 일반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점화식을 보는 눈을 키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볼까요? 자, 두 번째 거 보면 첫째 항은 5라고 했고요. 자, n 플러스 1번째 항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n번째 항에다가 2분의 1을 곱해서 만들었네요. 뭡니까? 등비수열이죠. 자, 그러면 an 어떻게 돼요? 첫째 항 곱하기 자, 2분의 1, 자, 공비의 n-1제곱 이렇게 해서 자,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점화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반항을 구하려면요, 그 세 가지 꼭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자, 방금 전에 했지만 다시 한번 확인 들어갑니다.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첫째 항 플러스 n-1d. 자, 그 다음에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째 항 곱하기 열의 n-1제곱. 자, 조화수열의 일반항 an분의 1, 자, 첫째 항분의 1 플러스 n-1d라는 거. 자, 요 세 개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이 기본 점화식과 관련된 어떠한 문제도 자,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 자, 개념 보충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친구들이 막 피보나치 수열, 피보나치 수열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피보나치라는 사람은 원래 이탈리아의 수학자입니다. 원래 르네상스가 이탈리아에서 막 시작이 됐죠? 이탈리아에서 시작이 됐는데, 수학의 르네상스를 이끈 아주 대표적인 여러분들 수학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피보나치라는 사람이요, 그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것을 하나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 수열이 바로 뭐냐면, 여기 이제 첫째 그 항이 연속으로 이렇게 세 개가 있을 때요. 자, 세 개가 있을 때 이 세 번째 항을 앞에 있는 두 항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첫 번째 수가 1이고요. 두 번째 수가 2잖아요. 그러면 이 둘을 더하면 3이 되고요. 이 둘을 더하면 5가 되고요. 이 둘을 더하면 8이 되고요. 이 둘을 더하면 13. 그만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수열을 갖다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앞에 있는 두 개를 더해서 그 다음 거 만드는 거 방법은 되게 단순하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아주 굉장히 유명한 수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친구들하고 이야기할 때 큰 무리 없이 자, 대화가 될 겁니다. 그런데 그 피보나치 수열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요? 자, 피보나치 수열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토끼 한 쌍이 이렇게 있습니다. 암컷, 수컷이 있어요. 처음에 새끼를 데려오는 겁니다. 새끼 한 쌍. 그러면 얘들이 한 달이 지나면, 자, 한 달이 지나면, 얘들이 이제 그 어른, 그 성인 토끼가 됩니다. 그러면 얘들이 이제 그 새끼를 낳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한 달이 또 지나면 이제 새끼를 낳게 될 텐데요. 그러니까 처음에 새끼 한 쌍을 데리고 와서 얘들이 이제 자, 어른이 됩니다. 자, 한 달이 지나면 어른이 되고요. 그러면 얘들은 다시 살아남고요. 얘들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를 낳아요. 그러면은 얘들은 또 살아남고요. 얼마나 사이가 좋은지 그 다음에 또 한 쌍의 새끼를 또 낳습니다. 자, 그러면 얘들은 어떻게 하느냐? 새끼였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해요? 자, 한 달 동안 또 무럭무럭 자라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또 토끼는 어떻게 되느냐면 또 살아남고요. 그리고 또 새끼를 또 한 쌍을 이렇게 또 낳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새끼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아이고, 이게 새끼를 낳는데 새끼가 벌써 자랐네. 안 되죠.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자, 새끼가 이제 자라서, 이제 그 어른 토끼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다시 어때요? 살아남고요. 그 다음에 그 새끼를 또 낳겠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러면 처음에 토끼가 몇 쌍 있었어요? 한 쌍 있었죠. 한 쌍 있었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에 자라야 되니까 또 한 쌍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자, 두 쌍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세 쌍 됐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섯 쌍 됐죠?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네. 처음에 1, 1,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게 되고요. 이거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게 되고요. 이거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몇 쌍이 있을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걸 가지고 피보나치가 자, 처음에 피보나치 수열을 설명을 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이런 피보나치 수열의 어떤 그 1, 1, 2, 3, 5라는 이런 수열 배열은요, 여러분들 뭐 1시간 동안 이야기를 해도 끝나지 않을 정도의 그 내용이 풍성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매체를 통해서 피보나치 수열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해바라기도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이외에도 아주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그런 여러분들이 수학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풍성한 내용을 담은 자, 그런 이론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오늘 우리가 기본 점화식 배웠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응용된 그런 점화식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